방금 그 석유 얘기하시는데요. 오늘 아침에 들어오기 전에 아브레우인가? 그 액트지오. 어제 제가 그거 보면서 저 왜 왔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궁금한 거 다 얘기해 주겠다고 하면서도 보안이라 얘기 못 한다고 그러는데 오늘 아침에 또 기자회견을 하더라고요. 제가 좀 듣는데 윤석열보다 이걸 더 많이 합디다. 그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아브레우?
글쎄요, 제가 국적까지 확인은 안 했는데,
브라질인가?
브라질 개 아니겠냐 뭐 이런.
예, 근데 아마 미국에서는 사업을 해서 아마 영어를 좀 많이 쓰진 않을까 싶긴 한데.
영어 정말 못해. 영어가 안 돼요.
약간 우리가 흔히 듣는 네이티브 스피커의 영어나 어투는 아니라고 또 미국에서 오래 사셨던 분도 그렇게 지적을 하시고.
영어 못하는 대체로 제 그 사람들도 그렇게까지 못하진 않는데 그냥 좀 들을란데 그거 닮아서 그거를 그 사람을 시켰나? 저는 그걸 보면서 그것 참 짜증나는 중에도 참 저 사람 그 좀 사투리 써서 신감 편하겠다 싶더라고요. 아니 아예 딱 성공률이 20%라고 하고 찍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나오면 대박이고 안 나오면 그만 아닙니까? 그런 일을 누가 못합니까? 아? 만약에 팠는데 안 나왔다. 아, 제가 실패율이 80%라고 이야기했잖아요. <laughs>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돈은 다 받아 챙길 거 아니에요. 야, 이 세상에 이런 사업도 있더라고요.
아니, 그런 사람을 사기꾼이라고 부르고 처벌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작 단계부터 기망의 고의를 가지고 속였다라면은 그게 그 사기의 전형적인 형태거든요. 저도 이 아브레우 씨 찾아보니까 브라질 출신이라고는 뭐 어디 블로그에 <laughs> 나와서 정확하진 않은데 뭐 많은 사업을 했다고는 합니다만은 이런 자에게 국책 사업을 맡긴다? 아니, 대한민국은 지질연구원이나 뭐 국책사업 한다면 KDI나 다 나름대로 그 절차가 있어서 타당성 조사 이런 것들을 하면서 세금을 쓰게끔 되어 있는데 왜 윤석열 대통령 들어오고 나서는 고속도로도 맘대로 옮기고 석유 시추도 맘대로 하고 무슨 뭐 자기 돈입니까? 아니, 저는 정말 <laughs> 지금 대한민국의 이 근간이 지금 무너지고 있다라는 게 이 심리적 산유국 사태 여기서도 지금 우리가 느끼는 거 아닌가. 저 이분이요 거의 국제 사기꾼 같다라고 저는 봅니다. 아, 그게 사기죠. 20%의 가능성을 가지고 돈을 가져가면은.
근데 김수관 평론가 오늘 아침에 기사를 봤더니 대통령이 그날 아침에 발표를 했잖아요.
아니, 이게
산자부도 몰랐다고 그래요.
네, 몰랐다고. 당연히.
아, 그게 말이 됩니까?
아, 그랬더니, 그러니까 기자들이 계속 물어봤잖아요.
소관부처가?
기자들한테도 공지가 늦게 나갔으니까 몇십 분 전에 공지가 나갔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보통 이렇게 중요한 발표한다 그러면은 주가가 막 뛰기 때문에 시장이 정시가 마감하고 난 다음에 보통은 발표하는데 용감하게도 그냥 10시에 그냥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기자들한테 안 알리고 산자부한테도 안 알려가지고 산자부에서 장관이 거기 가 있는 것도 몰랐다잖아요. 몰라가지고 왜 몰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그거는 대변인이 몰랐을 뿐입니다.
대변인만 몰랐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시추하라고 지시가 내려갔다는 것도 그 3일날 알았다는 거예요. 산자부가. 그러니까 그때 그냥 얘기를 했다는 건데, 그러니까 대통령실 안에서 어떤 판단들이 있었는지 산자부는 전혀 파악을 못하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게 뭐 얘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는데 또 다른 분 말씀하고 난 다음에 또 말씀드리면 좋겠는데, 우리나라에서 해저 지질하고 자원탐사 전문으로 하는 기관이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잖아요. 지질자원연구원한테 검토 의견 안 맡겼다잖아요. 지질자원연구원에서도 몰랐대요. 그러니까 액트지오라고 하는 외국에 있는 기업들은 거기다가 맡기면서도 지질자원연구원한테 너네들도 한번 분석해봐 라고 얘기 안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자문단 구성했다고 정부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문단의 회의에 참석한 관계자는 중립 의견을 내거나 정확한 매장량은 시추를 해봐야 알 수 있다. 이런 의견을 냈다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 얘기가 아까 80% 실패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보통 산자부 장관이나 아니면 보도자료를 통해서 내고 난 다음에 실제로 시추 작업에 들어가서 뭔가 유의미한 뭔가가 나와야지 발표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대통령이 내가 할게 그러고 그냥 국정브리핑에서 확 해버린 거예요.
왜 그랬을지는 우리가 짐작이 가잖아요. 야, 이거 뭐 이걸로 하면 완전히 그냥 눈들이 다 돌아가가지고 다른 거 다 잊어버리지 않겠어? 그래서 그따위 짓을 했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적어도 대통령이면 그런 발표를 했을 때 이게 미칠 영향, 주가에 미치는 영향, 물가, 또 다른 나라 이런 것까지 다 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상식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보고를 받았을 거 아닙니까? 야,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지난번에 보여드렸지만 박정희 대통령만 해도 시추까지 한 다음에 발표를 했다니까요. 이건 시추도 안 해봤어요. 어? 그냥 더군다나 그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호주에서, 호주뿐만 아니라 호주에 있지만 세계에서 정말 인정하고 최고로 <clears throat> 평가받는 우드사이드라는 탐사 회사가 있어요. 거기에서 아, 여기는 안 돼. 가망성 없어 하고 떠났어요. 그거를 직원 한 몇 명 되는 이만한데 거기에서 아, 여기 20% 그러면 그냥 확 믿습니까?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졌다면 야, 더 확실한 증거를 가져와봐. 우드사이드가 안 된다고 했는데 여기가 된다고 그러면 그것을 뒤집을 만한 뭐가 나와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상식 아닙니까? 아브레우 발언 편집이 됐어요. 한번 들어봅시다.
Has the presence of all the key main elements already tested in wells. The prospects identified show great potential for being trapped and potentially have hydrocarbon saturation on them. And not only that, these early results are already calling attention of important international oil companies.
네, 그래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프로젝트의 유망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분석해본 모든 유정에 이제 석유와 가스의 존재를 암시해주는 모든 제 요소가 갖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해당 유정에 이제 트랩이 존재할 수 있는 잠재력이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탄화수소가 누적되어 있을 잠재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 유망성을 보고 이미 전 세계적인 석유 관련 회사들이 크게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딱 보니까 사기꾼인데, 딱 보니까.
하여튼 뭐, 딱 보니까.
왜냐하면 유망한 회사들이 주목하고 있던데 유망한 회사가 지금 철수하고 있는데 뭘 주목을 하고 있습니까? 게다가 석유공사에서 작년 11월에 자문회의를 열어가지고요. 국내 전문가들이요. 다 이거 보류 의견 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면 안 된다고, 경제성이 없다는 얘기들도 많이 해서. 근데 지금 그 석유공사에 작년 11월에 자문회의록 내놓으라고 하니까는 참여한 위원도 못 밝힌다, 뭐 비밀이다, 이런 소리 하고 있는데요. 아니 저희도 방송 나와가지고 얼굴 걸고 이름 걸고서 얘기를 다 하고 있는데 왜 그분들만 말을 못합니까? 왜 비밀로 다 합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의구심이 드는 거고, 제가 아까 박공우라는 그 검찰 출신의 그 인사가 지금 석유공사 상임감사 같다고 하는데요. 저런 짓을 하니까는 검찰 인사를 심어가지고 뭔가 뒤에서 짝짝꿍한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드는 겁니다. 아니 검찰 수사관이 무슨 연관이 있다고 석유공사에 갑니까? 게다가 석유협회 회장은 누군지 아십니까? 박주선 의원이에요. 박주선. 과거에 검찰 출신. 뭐 석유하면은 다 이제 검사입니까? 저는요, 지금 저 사기꾼 하나에 지금 놀아나는 것 같은데, 이 놀아나는 게 어떤 개인이나 집단이 아니고요. 대한민국 정부가 놀아난다라는 거, 이거 너무 심각한 문제입니다. 당장 국정조사해가지고 진실 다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재작년에 매출액이 3천만 원이었다잖아요.
그러니까요.
작년에 갑자기 70억이 됐다는데 얼마를 우리 정부가 줬는지는 모르지만 <laughs> 상당 부분 그중에 70억 중에 상당 액수를 우리 정부가 줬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 우드사이드 말씀하셨잖아요. 이 얘기 들으면 아마 더 <clears throat> 황당해 하실 것 같은데 우드사이드가 2007년에 우리 정부랑 계약을 맺고 탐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2019년에 석유공사하고 50대 50 지분으로 2029년까지 유효한 조광권을 확보하기로 했다 그래요. 이 얘기는 뭐냐면 막 탐사하다가 나왔어요. 석유가 나왔어. 그럼 우리 반반씩 나눠가자. 그리고 계약까지 맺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오늘 동아일보 보도를 보면 그 작년 1월에 탐사 정리하고 철수했거든요. 철수하기 전에 이미 지금 6-1광구가 거기서 석유가 나왔다고 하는 6-1광구하고 또 그 위에 8광구가 있거든요. 두 곳에 대한 3차원, 그러니까 3D 탐사, 물리 탐사를 다 완료했고 그 자료를 한국 정부에 주고 갔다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2월에 액트지오한테 우리 정부가 맡겼다고 하거든요. 한 달 차이밖에 안 나요. 한 달 사이에 뭐가 있었겠어요? 있어야지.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액트지오는 분석하는 회사지 물리 탐사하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우드사이드에서 3D 물리 탐사한 거를 주고 우리 정부가 받은 다음에 그걸 액트지오한테 줬다는 얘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니면 뭔가 큰 변화가 있었어야 하는데 변화가 있다고 보기 어려워요. 그러면 만약에 그 정도까지 야 그래도 가능성이 한 20%는 있어 라고 하면서 할 것 같으면 50대 50 지분으로 하는 우드사이드를 붙들고 늘어졌어야지 우리 정부가. 왜 그거 우드사이드가 나갈 때 가만히 내버려뒀고 우드사이드는 이거 사업 유망하지 않아 그러면서 그냥 포기하고 나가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정부는 그걸 자료를 가지고 와가지고 액트지오한테 넘겨줘가지고 야 이거 20% 가망성이 있어. 그리고 대통령이 막 발표하는 거예요. 우리 전문가들도 아까 지질자원연구원한테 맡기지도 않았다 그러고 자문단에 참여한 전문가들도 아직 단정할 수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시추가 필요하다고 하더라도 시추를 해봐야 아는 거니까 신중하게 접근해야 돼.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이게 140억 배럴이 돼가지고 나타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저는요, 석유공사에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석유공사 안에서 감사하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근데 그 박공우라는 사람이 검찰 수사관 출신이 대검찰청 사무국장 하던 사람이 보훈으로 내려가다 보니까는 석유공사의 말 같지도 않은 지금 상황을 뭐 이분이 주도하는지 아니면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지만은 내부에서 지금 검토를 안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상식적 국정 운영의 단초는 저 검사들이 다 지금 내려갔기 때문에 발생한 일 아닌가라고 합리적으로 전 추론해 봅니다.
근데 이게 시추를 해보고 또 해보고 해보고 하면서 계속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희망 고문을 계속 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 석유공사는 뭔가를 계속 시추해야지 기관의 존재 이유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석유공사가 동해가스전이 2021년에 문을 닫거든요. 그리고 2022년에 그때부터 아 뭔가 다른 거를 찾아야 돼 그러면서 더 열심히 찾은 거예요. 찾다가 올해 2월에 석유공사가 올 연말부터 24개 시추공을 뚫어가지고 시추할 겁니다. 얘기가 2월에 이미 중앙일보에 단독으로 보도가 됐어요. 되고 난 다음에 석유공사는 어떻게 해서든 뭔가 희망 고문을 하든 해가지고 우리가 이게 가능성이 있어요라고 말하고 싶겠죠. 대통령실 보고할 때도 액트지오에서 받아가지고 액트지오도 아 그래도 가망성이 있어요. 그 유망구조라는 게 오늘도 기자회견에서 얘기했지만 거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는 아직 몰라. 근데 그릇은 있어. 이 얘기거든요. 그 안에 물 들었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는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도. 근데 그걸 어떻게 대통령이 덜컥 가지고 와가지고 한 구멍 하나에 1,000원씩 뚫는다는 걸 막 대통령 지시로 막 뚫으라 그래요.
하여튼 뭐 나라 돈 쓰는 것은 신경을 안 쓰는 그런 자니까요.